아, 오, 앞으로도 너무 잘 가요.
앞으로도 가.
어떻게 그렇게 잘 갈까? 어? 예성이가 숨었습니다. 이제 예성이가 나타납니다. 예성이가 나타났습니다. 예성이는 자전거를 너무 잘 탑니다. 꽝했습니다. 이젠 다시 돌려서 갑니다. 예성이가. 오, 잘 가는데? 오, 너무 잘 갑니다. 어이, 어이. 어떻게 그렇게 잘 갈까? 뒤로 빠꾸도 합니다. 예성이가. 어머나, 어머나, 뒤로도 갑니다. 예, 뒤로도 갑니다. 아이고, 앞으로 갑니다. 야, 잘 가는데요. 어머나, 뒤로도 얼마나 잘 가는지 몰라요. 이 사람이가. 오, 뒤로? 다시 앞으로. 예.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. 어디로 들어갔을까요?